최근 두 번 했는데요. 요거 할 얘기가 길지 않아요. 베르스타펜의 반 홈 그랑프리인 벨기에 그랑프리 절반인데도 많은 네덜란드 팬이 왔는데 얼마나 많은 네덜란드 팬이 베르스타펜을 응원하겠습니까? 특히 베르스타펜에게 뜻깊은 그랑프리예요. 베텔의 9연승을 따라잡을 수 있느냐, 과연 대기록이 수립이 될 것이냐 말 것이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냥 놀기만 했으면 사실 벨기에 그랑프리께 그대로 네덜란드 그랑프리로 오잖아요. 그래서 특별한 게 전혀 없을 수 있는데 사실은 여름휴가가 그냥 노는 게 아니고 그 15일만 딱 문을 닫는 거고요. 그 전에 준비를 했던 거, 그리고 그 끝나고 준비한 거, 그 사이사이에 어떻게든 규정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한 일들의 결과가 나옵니다. 그래서 네덜란드 그랑프리가 생각보다는 경쟁 구도가 좀 바뀌는 그랑프리입니다. 다시 한번 제법 높은 강우 확률 또 옵니다. 이번 주도 qualifying 레이스 강우 확률이 오늘 기준, 요새 날씨는 믿을 게 못 되니까 오늘 기준 50%가 넘습니다. qualifying과 레이스 다. 또 가봅시다. 어떻게 되나? 올해 처음입니다. 올해 처음으로 영드라이버 출전이 되는 거죠. 페라리 주니어가 가장 강력했던 시절이 있었어요. 캘럼 아일럿, 로베르트 슈와르츠만, 그리고 믹 슈마허 3인방이 F1으로 치면은 만셀, 세나, 프로스트 같은 식으로 F2에서 이렇게 군웅할구 하는데 그게 전부 페라리 주니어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 중에 믹 슈마허만 F1에 올렸어요. 그런데 이제 캘럼 아일럿은 미국으로 가고 이제 약간 F1에서 멀어졌고, 로베르트 슈와르츠만이 페라리의 reserve driver로 남아 있습니다. 어디 보내달라도 안 하고 꿋꿋이 페라리에서 동아줄 하나 잡고 버티고 있는 친구예요. 어쨌든 잘 탑니다. F1을 꿈꾸는 드라이버들은 낮은 확률을 이제 전부 기도 메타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험을 쌓는 건 분명히 중요하다고 보입니다. 여기 파란색으로 쓴 거는 저의 한국어 오디오 commentary, 그 다음 보라색 배경으로 되어 있는 qualifying 레이스는 쿠팡플레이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니쿤조님, 캐로님 서적 출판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? 몇 부 인쇄인가요? 마케팅 계획이 있다면. 아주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. 엠바고다. <laughs> 뭔가 소식이 있을 겁니다. 예약 판매 같은 걸 할 거예요. 예약 판매를 할 건데 그 예약 판매를 할 때 얼마나 여러분이 반응을 해주시느냐에 따라 앞으로 이 책이 어떻게 나오고 그 이후의 책들, 예를 들면 용어집, 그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용어집까지 바로 기다리지 마시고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번 예약 판매에 영향을 줄 겁니다.